안녕하세요. 불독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교재 이백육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어, 영어 문장론으로 여러분 문, 문법 프린트 나간 교재 이백육 페이지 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뭘 했죠? 우리가 구절 문장에 대한 개념을, 이론 개념을 여러분한테 숙지했고, 이제부터 그 개념을 가지고 문장의 형식을 다룹니다. 자, 남은 몇 개 강좌를 통해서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개념과 실제 예문을 통해서 이해를 시킬 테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수능을 대비하는 입시 수험생들이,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정확하게 대한 어떤 어, 컨셉과 이론을 정리 잘 해주시기를 당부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백육 페이지 내용을 보시면 영어 문장의 뼈대인 다섯 가지 문형과 동사를 이해해라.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구, 절, 문장 이런 것들을 배우면서 전체적인 큰 틀을 배웠다라면 이제 그 틀을 가지고 실제 문장들을 갖다가 접하는 데 있어서 자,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다섯 가지 문형인 거죠. 자, 다섯 가지 문형은 뭘 말하는 거예요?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일, 이, 삼, 사, 오 형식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 형식을 결정하는 게 뭡니까? 이게 몇 형식이냐라는 걸 결정하는 게 바로 누가 해? 이 동사라는 놈이 하는 거죠. 동사를 갖다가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영문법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하고 여러분을 가장 괴롭힐 수 있는 게 바로 verb, 동사입니다. 사실 동사로 시작해서 동사로 끝난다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이 동사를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동사가 바로 문장의 형식을 결정한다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양념칠하면 되겠고요. 자, 보시면 문장의 오형식의 기본 구조라는 게 있다는 거죠. 문장의 오형식의 기본 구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 동사가, 이 동사가 문장의 몇 형식인지 결정하는 거죠. 이 동사가. 이 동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뭐와 뭐로 나눠져? 자동사와 그다음에 타동사로 나뉘어질 거다. 자, 자동사와 타동사는 뭘로 기본으로 나누는 거죠? 자동사는 자, 목적어 오죠. 자, 목적어가 없는 놈이 자동사가 될 것이고, 타동사라는 건 반드시 목적어를 취해야 되는 게 타동사죠. 을를이나 에게라는 목적어를 반드시 취하는 게 타동사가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도 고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들이 자동사가 뭐예요? 타동사가 뭐예요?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개념이 좀 부족하기 때문이니까 이번 기회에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목적어, 에게나 을를이 목적어죠. 에게나 을를의 목적어를 취하는 게 뭐 타동사고, 취할 수 없거나 취하지 않는 것, 즉 없는 게 바로 자동사더라. 자, 이건데 이 자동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진다. 완전 자동사와 불완전 자동사로 나눠진다. 완전 자동사는 주어 동사로 끝나는 겁니다. 이 동사로서 문장이 충분해. 그런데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나눠준 교재에는 이 부분이 없어요. A라는 부분이 없는데 A라는 걸 적어놨죠. 우리 이백육십 페이지의 교재에 보시면 A가 없어. 이 A는 뭐냐면 바로 부사구로 얘기합니다. 부사구. 자, 부사나 부사구는 있으면 좋은데 없어도 그만인 놈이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일형식에는 주어 동사로 끝나도 되지만 자, 때로는 부사가 따라올 수 있다. 그래서 가로 열고 가로 닫고 해놓은 겁니다. 바로 이게 일형식이다. 오케이? 이런 내용이죠.
그 다음에 불완전 자동사는 바로 이 형식입니다. 이 형식은 주어 동사로 끝나고 뒤에 목적어는 없는데 목적어가 아니라 어떤 놈이 들어왔어요? 에스씨. 바로 주격보어죠. 우리가 에스씨를 뭐라 불러? 주격보어. 그냥 C라고 C가 보어인데 S가 주어잖아요. 그러니까 C가 보어니까 얘가 주격보어라고 얘기하는 거죠. 주격보어를 취해야 되는 게 바로 불완전 자동사입니다. 주어 동사로서 끝나면 안 되고 이거에 대한 보충어. 자, 주격보어라는 게 뭔 말이죠? 주어에 대한 상태를, 상황을 보충 설명해 주는 거죠. 주어의 상태나 상황을 보충 설명해 주는 단어가 주격보어입니다. 아무튼 주격보어까지 있어야만 문장이 완전해진다. 즉 이것만 없으면 이거 없어서 안 된다. 그래서 불완전한 자동사다 이겁니다. 바로 이게 이 형식을 나타내는 것이. 오케이, 이 형식. 그리고 일 형식과 이 형식은, 일 형식과 이 형식은 아까도 말했지만 목적어 없죠. 목적어 없다 보니까 뭐가 안 돼? 내 목이 칼이 들어와도 수동태가 안 된다는 거. 오케이? 수동태 불가. 수동태라는 거 우리가 말한 게 비피피나 개피피를 얘기하는 거죠. 비피피와 같은 이런 수동태가 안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자동사 두 가지를 했다라면 그 다음에 타동사가 나오죠. 타동사 목적어를 취한 타동사는 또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완전 타동사란 놈이 있습니다. 완전 타동사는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죠. 목적어 당연히 을를로 해석합니다. 을를, 을를이 나오는 목적어 취하는 거죠. 이렇게 목적어만 있으면 완전해진다 그래서 완전 타동사. 오케이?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수여동사라고 합니다. 수여동사는 목적어가 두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이오라고 얘기하고 디오라고 얘기하죠. 주어 동사 다음에 아이오라는 간접 목적어, 디오라는 직접 목적어 나옵니다. 아이오는요, indirect란 단어에 indirect I를 딴 거고 D는 direct입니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자, 그리고 참고로 다 많이 들어봤을 텐데 아이오라는 이놈은 우리가 간접 목적어라고 우리는 얘기하고 간접 목적어. 자, 때로는 사람 목적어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사람 목적어라고 얘기하는 게 이 A의 자리에 사람이 들어오기 때문에 사람 목적어란 말을 주로 쓰고 있고, 여기 디오는, 자, 디오는 직접 목적어인 디오는 우리가 직접 목, 디오는 직접 목적어라고 얘기하고 이 자리에는 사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를 사물 목적어라고도 얘기합니다. 사물 목적어라고도 표현하고 있다. 자, 오케이. 이거는 또 여러분들이 기본이지만 높아지면 적어본 것 뿐입니다. 이래서 목적어 에게와 을를, 무조건 간접 목적어는 에게예요. 에게. 직접 목적어와 을를이죠. 에게와 을를을 이루는 게 바로 사형식. 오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불완전 타동사. 타동사 타동사인데 완전하지 않고 불완전하대. 아무튼 여러분 불자가 붙잖아. 불완전이란 말이 붙으면 좀 전에 자동사에서도 뭐예요? 이렇게 보어가 들어온 거죠. 자동사에서도 보어란 놈이 왔듯이 오형식에서의 타동사 뒤에도 보어라는 놈이 오는데 이 보어는 주격 보어가 아니라 목적어에 대한 상태나 상황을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라고 얘기하는 거죠. 오케이, 이 오씨는 당연히 뭐가 돼? 얘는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목적격 보어를 동반해야 돼. 동반해야만 문장이 완전해지는 게 바로 불완전 타동사입니다. 다시 한번 주어, 동사, 목적어 이거로 끝나면 안 되고 이 목적어의 상태나 상황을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인 오씨까지 와야 완전한 게 바로 오형식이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삼형식 완전 타동사로 만들어지는 삼형식부터 불완전 타동사로 만들어지는 오형식에 이르기까지 이놈들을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목적어 무조건 들어오기 때문에 뭐가 가능하다? 수동태가 가능하다. 아주 기본인 거죠. 오케이? 삼, 사, 오형식만 수동태가 가능하다. 일 형식은 목적어이기 때문에 아예 수동태라는 개념 자체가 성립할 수 없다. 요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근데 우리가 중학교 때 보면은 중학교 이 학년 때 보면은 뭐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꾸고 삼형식을 사형식 바꾸고 이런 게 학교 지필고사에서 많이 나오고 중학교 시험에서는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형식을 따주는 걸 많이 물어보는데 고등학교 이상의 과정에선 일 형식부터 오 형식을 전체에 대해서 다 똑같은 어떤 가중치를 대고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 고등학교 내신이나 수능 모의고사에서는 여기 다섯 가지 형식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꼭 어법성적으로 물어보는 게 두 가지예요. 이 다섯 가지 형식 중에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정확하게 반드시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이 불완전 자동사로 만들어지는 이 형식과 그다음 마지막에 있는 불완전 타동사로 만들어지는 오 형식. 그래서 이 이 형식과 오 형식이 시험의 형식 관련된 출제에 도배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럼 이 형식과 오 형식이 왜 그 중에서 또 중요해? 전부 다 이 보어 자리라는 놈 때문에. 이 형식의 주격 보어랑 오 형식의 목적격 보어 자리에 대한 판단을 많이 물어보더라. 그래서 이 형식과 오 형식 올라가면 제일 중요하더래. 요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계시면 공부하는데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이 되겠죠. 됐나요? 자, 여기 오늘 수업의 첫 번째 피피티는요. 문장 오형식의 기본 구조, 즉 오형식을 결정하는 게 동사기 때문에 이 동사는 목적어 유무에 따라 목적어 없는 놈, 있는 놈에 따라 자동사, 타동사가 나눠지고 이 자동사에 뭐뭐 있고 타동사 뭐뭐 있어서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이렇게 되더라라는 여러분들이 하나의 다이어그램 스타일로 정리를 했습니다. 됐습니까? 여기 나온 내용에서 알고 있었다면 확인하시면 되겠고 혹시라도 조금 불완전한 부분이 있었다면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입으로 중얼중얼 대보면서 손으로 써보면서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첫 번째 피피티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일 형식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요번에 두 번째 피피티는 일형식을 다룹니다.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좀 전에 선생님이 이 형식과 그중 일부터 오까지 중에 이와 오가 제일 시험에 많이 나온다 얘기는 했지만 일 형식이라는 것부터 여러분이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 거는 당연한 거기 때문에 일 형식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과 한두 가지 좀 포인트적인 것만 정리하고 여러분들한테 마무리할게요. 자, 일 형식은요, 아까도 말했지만 주어 동사, 완전 자동사인 동사가 나와 있고 A라는 부사구가 나온다라는 거. 오케이. 그다음 밑에 선생님이 설명을 좀 써놨는데요. 완전 자동사라는 것은 주어 이외에 다른 것에 영향을 주지 않고 다른 보충의 말, 즉 보충의 말이라는 게 바로 뭐예요? 보어 같은 거죠. 보충의 말, 보어나 목적어가 없이도, 목적어가 없이 의미가 완성된다. 즉 보어도 필요 없고 목적어도 필요 없다. 주어랑 동사만 있으면 돼. 나는 당신만 있으면 돼요. 뭐 이런 것처럼 주어 동사만 짝짝꿍이 붙어나는 놈이 일형식이더라. 이거죠. 됐나요? 다 그리고 문장이 짧아도 오형식이 될 수 있고 문장이 길어도 핵심 주어와 동사뿐이라면, 핵심적인 주어랑 동사밖에 나머지는 전부 다 격가지라면 일형식 문장이 되는 거죠. 즉 문장이 짧고 길음을 가지고 일형식과 오형식 나누는 건 절대 아니다. 오케이? 당연한 얘기 노파심에 적어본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우리 프린트 교재는 써있지 않는데요. 일형식에 필수 부사구가 사용될 수 있음을 유의해라. 필수 부사구는 뭐냐면 그냥 부사구도 아니고 필수 부사구라는 거는 뭔지는 좀 이따가 나옵니다. 자, 여기 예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보겠습니다. I go, 나는 가, 너 가, 그녀는 가. 당연히 주어 동사지. 이렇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일형식인 거죠. 바로 이런 게 일형식의 예문인 거예요. 뭐 말할 거 없죠. 일형식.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세요. I will go. 나는 갈 거야. 어디로? To the park. 공원에 갈 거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이걸 밑줄을 쌤이 쳐놨는데 내가 만약 원학생 마주쳤습니다. 야, 너 어디 가니? 물어봤다. 나 갈 거예요. 말이 안 되죠. 어디 가 이 녀석아? 어디 간지 말을 해야지. 그럼 나는 갈 거예요 라고만 말하면 안 되고 어디에 갈 거란 말이 따라와야 되는 거죠. 어디로 갈 거? To the park. 이렇게 to라는 전치사로 시작되어 있죠. To the park. 전치사로 시작된 전치사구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구 파트에서 뭘 배웠습니까? 전치사구는 형용사구 또는 부사구의 역할을 할 수 있다. 오케이? 형용사구 또는 부사구 역할을 할 수 있다. 바로 여기서 부사구구나. 나는 갈 거다. To the park. 이거는 이 문장도 역시 일형식밖에 안 돼요. 일형식밖에 안 되지만 to the park가 없다면 의미가 완전해지지 않죠. 즉 문법적으로는 전치사구는 영향을 못 줘요. 다시 한번, 전치사구는 문법적으로는 영향을 못 끼치지만 의미적으로는 꼭 있어야 될 이런 놈이 있는 거죠. 바로 이런 걸 우리가 필수 부사구라고 그래요. 이 얘기를 굳이 왜 하냐면 여러분들이 형식 공부하고 막상 형식을 공부한 다음에 예문을 봤었을 때 그 여러분이 공부한 이론과 이것이 안 맞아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괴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어, 대비책으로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일형식밖에 안 된다. 오케이. 전치사구는 문장 형식에 영향을 주지 못한다. 없다고 쳐라. 문법적으로. 다만 의미적으로는 있어야 된다. 오케이. 이런 내용이죠.
자, 일형식이 되겠고. 그 다음 또 일형식 예문을 보시면 어, 연락 기네요. 자, medical science, 의학이죠. 의학이 has remarkably progressed. remarkably는 아주 뭐야, 눈에 띄게 놀라울 정도로죠. 놀라울 정도로 has progressed, 발전했대. Over the past thirty years. 지난 삼십 년간에 걸쳐. 야, 봐봐. Over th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몸에 걸쳐서 부사구잖아. 얘도 있으나 마나의 부사구고요. 오케이? 사실상 문장은 얘 주어 하나고 has remarkably progressed. 아주 놀라울 정도로 발달했다. progress는 발달하다, 발전하다, 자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주어 동사로 끝난 일형식이죠. 이것도 일형식밖에 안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there are time, there are, there 다음에 are이 나왔습니다. 참고로 우리 다 배웠지만 자, 이 문장 맨 앞에 there가 나옵니다. there 뭐라고 그럽니까? 유도부사라고 얘기하죠. There 다음에 뭐가 와요? 비동사가 주로 오죠. 비동사만 오는 건 아닙니다. 다른 자동사도 올 수 있는데 there 다음에 비동사가 이렇게 오게 되면 뭐예요? 있다 또는 부정문이면 없다가 되겠죠. 있다나 없다에는 무조건 유도부사 there로 시작한다는 거예요. 자, 유도부사 there 나와 있고 비동사 긍정문이면 있다 없다죠. 과거면 있었다 없었다가 되겠죠. 항상 있다 없다 해석을 하게 돼 있는데 이때 there는 얘는 유도부사기 때문에 말 그대로 유도부사든 유도부사도 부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문장 형식 영향을 못 주는 거죠. 그리고 유도부사로 시작되면 동사가 먼저 나오고 뒤에 주어가 뒤로 갑니다. 동사가 먼저 나오고 주어가 뒤로 가. 그러면 얘는 없다고 치면 주어 동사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있다 없다의 의미를 나타내는 있다 없다를 표현하는 there로 시작된 유도부사 문장은 무조건 일형식입니다. 오케이? 일형식이죠. 무조건 일형식입니다. There로 시작된 유도부사 문장은 there are time 때죠. 때가 있다. 때가 있다. 때 있다. 그 다음에 뭐가 나왔어? when이 나왔네. 어, well intended lie serve better than the truth죠. 어, well intended 좋은 의도를 가진 거짓말, 즉 선의의 거짓말이겠네. 자, 선의의 거짓말이 serve 역할을 해. 더 잘, than 뭐보다? 진실보다. 이게 뭐냐면 진실보다 선의의 거짓말이 더 나을 그러한 때가 있다 이거. 그러면 우리가 벌써 고등학생 정도만 돼도 많이 본 거잖아요. 앞에 시간 나타내는 time이 나와 있고 when이 나왔잖아요. 이 when은 뭐가 돼? 이 when은 당연히 뭐가 됩니까? 관계부사잖아요. 관계부사 when이 이끄는 관계부사절이에요. 관계부사절 또한 역시 얘도 사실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얘를 꾸며주는 어떤 수식어절 역할하는 거지 얘가 문법적으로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문장도 그냥 there are time 때가 있다. 그걸로 끝난 일형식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이것도 길어도 일형식밖에 안 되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much to our delight, 매우 기쁘게도 매우 기쁘게도 recently the number of foreigner, recently 최근에 the number of가 뭐뭐의 수죠. The number of 뭐의 수? 외국인들의 수.
어떤 외국인 who가 나왔네. Who can understand가 꾸며주겠네. 이해하는 거지. 한국 문화를 잘 이해하는 거죠. Korean culture well. 한국 문화를 잘 이해하는 외국인들의 수가. 이 문장의 주어는 딱 보는 순간 뭐예요? The number foreigner. 얘가 주어죠. 얘가 주어잖아. 그 다음에 is more and more increase. 얘가 동사네. More and more 점점 더 증가하고 있는 중이다. 주어 동사로 끝났죠. 이것도 길어도 일형식밖에 안 되는 거죠. The number of foreigners 주어 is more and more increasing이라는 점점 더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주어 동사로 끝나는 일형식밖에 안 되는 겁니다. 아주 짧은 I go라는 예문부터 비교적 길어 보이는 이 예문까지는 전부 다 일형식이라는 공통점이 있는 거죠. 딱 보는 순간 아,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주어 동사밖에 없고 나머지는 수식어구나. 수식어 왔으면 걔네들은 문법적으로 다 제껴버려. 없는 놈 쳐. 그러면 일형식이구나. 이거 이해할 수 있는 예문을 들어본 겁니다. 자, 됐나요? 이런 식의 여러분들 우리 교재에 다 나와 있습니다. 예문들이. 그 예문을 통해서 일형식에 대한 개념을 여러분들이 잡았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 다음 피피티에는 우리 프린트 교재에 있지 않는 내용을 내가 잠깐 설명합니다. 여러분들 빈칸의 여백 즐기지 마시고 필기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필기 준비해 주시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마지막 피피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피피티 화면 보시면요. 자, 필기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일형식 완전 자동사의 특별용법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뭐 특별한 건 아닌데 제가 쓸 말이 없어서 특별용법이라고 썼어요, 그냥. 영어 동사들 중에서 보시면 영어의 동사들 중에서 자동사, 타동사 두 가지 모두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다. 즉 영어가 여러분을 어렵게 하고 문법이 어렵게 어렵게 하는 이유는 동사입니다. 근데 이놈의 동사가 목적어의 유무에 따라서 깔끔하게 A그룹은 자동사, B그룹은 타동사 이렇게만 깔끔하게 떨어지면 좋겠지만 이 뭘까? 어, 두 얼굴을 가진 놈들이 너무 많더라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많지는 않고 우리가 수능이나 고등영어 과정에서 봤을 때는 나오는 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몇 가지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는데 어찌됐든 간에 양면의 얼굴을 가진, 오케이, 지킬 박사 하이드처럼 두 얼굴을 가진 동사들이 좀 있는데 그런 놈들을 바로 어떤 놈이 있다? 자동사로서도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타동사도 되지만 자동사로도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상태를 나타내는 부사가 반드시 동반되어야 한다라는 얘기. 이게 뭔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자, read라는 동사가 자, read라는 동사가 우리가 뭐뭐를 읽다. 자, 뭐뭐를 읽다. 을를이 왔잖아. 을를이 왔었을 땐 당연히 뭐예요? 읽다가 얘가 타동사죠. 목적어 취하니까 타동사가 될 텐데 read가 뭐뭐를 읽다가 아니라 자, 뭐뭐로 뭐뭐로 읽히다. 주어가 뭐뭐로 읽히다라는 이렇게 되면 을를이 아니라 을를을 취하는 게 아니잖아요. 주어가 뭐 뭐 잘 읽힌다, 뭐, 뭐 힘들게 읽힌다, 뭐뭐로 읽히다. 이때는 뭐예요? 목적 없는 자동사죠. 이렇게 특정한 동사가 타동사와 자동사를 다 갖고 있는 이런 두 얼굴을 가진 놈들이 있는데 이런 놈들이 기본적으로는 타동사예요. 꼭 기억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타동사인데 자동사로 사용될 수 있다. 근데 그러면 이런 고민할 수 있잖아. 선생님, 자동사 타동사 되면 제 마음대로 하면 돼요 라고 얘기한다면 그건 아니죠. 이렇게 두 얼굴을 가진 놈들이 기본적으로 타동사가 원래 얼굴인데 자동사란 숨은 얼굴을 드러낼 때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 놈들은 뭐다? 이 뒤에 나와 있지. 상태를 나타내는 부사가 반드시 동반된다는 전제조건 하에 자동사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예문을 보시면 딱 이해되는데요. 그 전에 어떤 그런 놈들이 있느냐? hang이란 동사가 있죠. hang은 뭐뭐를 걸다 또는 뭐뭐로 걸려있다. 어디 뭐뭐를 매달다, 뭐뭐에 매달려 있다. 걸다, 걸려있다. 타동사, 자동사 다 되죠. hurt 또한 역시입니다. 뭐뭐로 상, 누구누구를 상처 입히다 또는 상처 입다. 누구누구를 상처 입히다와 상, 상처 입다의 자동사가 있고 melt, 뭐뭐를 녹이다가 있고 녹이, 뭐야, 녹여진다는 거죠. 녹다란 자동사도 있고, 그러니까 녹이다도 있고 녹다란 자동사도 있는 거고, ring 뭐뭐를 울리다 또는 울리 뭐뭐를 뭐 벨을 울리다 이런 뜻도 있지만 뭐뭐를 울리다라는 자동사도 있습니다. 오케이, 을로를 취하지 않는 그런 식의 자동사도 있고, 자, stop도 있고 오픈 있고 sell 있고 read 있고 이런 것들이 기본 동사 뜻이가 굳이 말 안 해도, 참고로 sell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sell은 뭐뭐를 팔다죠. 근데 팔다도 있지만 팔리다도 있습니다. 얘가 팔다도 있고 팔리다도 있고 read 뭐뭐를 읽다도 있고 읽히다도 있고 이런 거죠. 이런 식의 을로를 취하는 경우와 을로를 취하지 않은 자타가 다 있는 것들이 대표적인 게 이런 것들입니다. hang부터 시작해가 여러분들 기본 뜻들이니까 자, 여러분들이 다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데 예문을 보면 좀 더 쉽게 이해해야 됩니다. 예문 보시면 The door opened quietly. 자, quietly가 조용히죠. 얘가 부사예요. 얘가 만약에 없다고 치면 이건 문장이 말이 안 돼. 문이 열었다. 야, 문이 사물인데 지가 지를 어떻게 열어? 말이 안 되잖아. 원래 얘가 없다면 문이 열렸답니다. 그 was opened 수동태가 돼야 돼. 그런데 얘가 문이 열렸다란 자동사로 사용되려면 조용히라는 부사가 따라온 거죠. 이렇게. 오케이? 조용히라는 이 부사가 따라와 주니까 자동사로 사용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the clothes. 그 옷은 wash, With no trouble. 원래 wash는 뭐뭐를 씻다잖아. 근데 씻겨지다라는 자동사가 있는 거예요. 뭐뭐를 씻다가 아니라 씻겨지다의 자동사가 있는 거야. 그 옷들이 씻겨진대. 아무런 문제 없이 with no trouble. With no trouble도 역시 마찬가지야. 얘도 전치사구잖아. With no trouble. with로 쓸 때 전치사구잖아. 전치사구는 무슨 역할을 한다고 그랬어? 죽었다 깨어나도 명사 역할 못하고 형용사 아니면 부사 역할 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 이게 바로 부사구야. 알겠지, 이것도. With no trouble. 아무런 문제 없이 씻겨진다. 뭐뭐로 씻겨지다의 자동사가 되는 거고. 세 번째 문 보시면 그의 새로운 책이 sold, 판매됐다, 빠르게. 마찬가지잖아. 여기도 나와 있지만 자, sell이라는 동사예요. sell. 자, sell은 뭡니까? 뭐뭐를 팔다죠. 자, 핫도그를 팔든 뭘 팔든 팔다인데 얘가 뭐뭐 팔리다라는 자동사가 있다는 거야. 팔리다. 팔리다는 자동사가 되려면 뒤에 지금처럼 빠르게처럼 이런 부사가 와야 되는 거야. 부사가 따라와 주면 자동사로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부분 보니까 여러분들이 아, quietly 또는 with no trouble 전치사구, 즉 부사구, rapidly 이렇게 부사나 부사구가 따라와 주면 이런 놈들은 자동사로서 사용될 수 있구나라는 거 여러분이 알아두면 여러분의 영어의 맛이 조금 더 달콤해집니다. 오케이? 이런 뜻이죠. 자, 됐습니까? 자, 여기서 우리가 간단하게 오늘 이 문장구조론의 제사 강에서는 동사를 중심으로 여러분들 자타를 나누면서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나눈 것과 그 중에서 첫 번째 선수 일 번 타자로 일 형식에 대해서 길지 않은 시간 동안 제가 summary를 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바로 너무나도 중요한 이 형식을 들어갑니다. 이 형식 필기할 것도 많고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어야 될 것 정말로 많아요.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대학을 바꾸고 등급을 바꿀 수 있는 게 이 형식입니다. 오케이. 자, 오늘 그러면 우리 어, 프라임잉글리쉬 다봄학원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다음 강좌 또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keep up the good work.